대한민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은 꾸준한 발전을 거듭하며 아시아 지역에서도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오늘 RB 리뷰에서는 그 중에서도 최신 기술과 향상된 작전 능력을 기반으로 설계된 ROKS 강우함 SS-166을 소개하려 합니다. 강우함은 한국 해군의 전략적 해양방어 능력을 크게 강화하며 다양한 작전 환경에서 탁월한 성능을 발휘하도록 만들어진 차세대 잠수함입니다. 이 잠수함은 단순히 크기나 무장만이 아니라 현재 대한민국이 추구하는 해양 전력의 방향성을 그대로 담고 있다는 점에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강우함은 조용한 은밀성, 향상된 탐지 능력, 높은 자동화 수준, 그리고 장시간 작전 수행 능력을 기반으로 설계되어 실제 작전에서 다양한 임무를 수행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대잠전, 대수상전, 해상 차단 작전, 감시 및 정찰 임무 등 광범위한 임무에 대응할 수 있는 잠수함으로 평가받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점은 한국 해군이 오랫동안 추구해온 독자적 잠수함 기술이 집약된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강우함은 최신 음향 저감 기술이 적용되어 외부 탐지에 대한 회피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잠수함의 생명은 소리라고 불릴 만큼 조용함이 가장 중요한 성능 요소인데, 강우함은 이전 세대보다 훨씬 더 정숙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적 잠수함이나 수상함에 의해 발견될 확률이 크게 낮아지고 작전 중 기습 능력이나 생존성이 크게 강화됩니다. 또한 수중에서의 회피 기동 능력 역시 향상되었고, 장시간 잠항을 유지하면서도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가능하도록 개선된 시스템이 탑재되었습니다. 강우함에는 다양한 무장 체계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중어뢰, 장거리 유도탄, 기뢰 배치 능력 등이 포함되어 실제 전투 상황에서 다목적 운용이 가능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특히 한국 해군이 자체 개발한 무장들과의 호환성을 높여 전력 운용의 효율성을 극대화했습니다. 이러한 무장들은 단순히 공격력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강우함이 수행할 수 있는 임무의 범위를 넓혀준다는 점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잠수함 내부는 승조원들의 장기 임무 수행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자동화 시스템의 도입으로 승조원들의 피로도를 줄였으며 각종 장비의 사용 편의성과 반응 속도를 높여 실제 작전 환경에서 빠르고 정확한 대응이 가능하도록 구성했습니다. 또한 내진 설계와 사고 대비 시스템이 적용되어 비상 상황에서도 안전하게 승조원을 보호할 수 있는 수준으로 강화되었습니다. 강우함의 또 다른 특징은 최신 소나 시스템과 정보 처리 장치입니다. 주변 해역의 음향 정보를 분석하는 능력이 크게 향상되었고, 목표 탐지 및 추적 능력도 기존 대비 크게 발전했습니다. 이를 통해 적의 잠수함이나 수상함 또는 수중 무기들에 대한 대응 시간이 단축되었고, 실시간 전투 환경 분석 능력이 강화되었습니다. 첨단 시스템과 고성능 센서의 조합은 강우함의 전투 능력을 한층 더 확대시켜 한국 해군의 잠수함 전력에 있어 중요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도록 합니다. 강우함은 또한 지속 가능한 해양 작전에 점을 맞춘 설계 요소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연료 효율이 개선되었고 수중에서의 에너지 관리 시스템이 향상되면서 장기간 작전 수행이 가능해졌습니다. 이는 한국이 주변 해역에서 장기적인 감시 및 방어 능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주변국들의 잠수함 활동이 활발해지고 해양 갈등 가능성이 증가하는 상황에서 이러한 지속 능력은 한국에게 매우 큰 전략적 장점을 제공합니다. ROKS 강우함 SS-166은 기술적으로나 전략적으로 한국 해군의 미래 전력 구성에 있어 중요한 위치를 차지합니다. 단순히 해군 장비의 하나가 아니라 한국이 독자적 기술로 구축한 해양 방어 체계의 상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강우함의 개발을 통해 한국은 잠수함 기술에서 한층 더 높은 단계로 올라섰으며 앞으로도 이러한 기술적 도약을 바탕으로 더 강력한 해양 전력을 구축해 나갈 것으로 보입니다. 강우함은 그 자체로도 대단한 능력을 자랑하지만 앞으로 등장할 후속 잠수함들 역시 여기에 더 강력한 기술이 결합되며 지속적인 발전을 이어갈 것입니다. 오늘 RB 리뷰에서는 이렇게 ROKS 강우함 SS-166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한국 해군의 미래를 책임질 강력한 잠수함 중 하나로 앞으로 어떤 임무를 수행하게 될지 많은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